안녕하세요. 코인탐구소 코탐입니다. 오늘은 폴리곤에서 새롭게 런칭한 NFT 마켓플레이스 원플래닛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요즘 정말 많은 마켓플레이스들이 생겨나서 운영되고 있지만 원플래닛은 NFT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셨거나 알고 있으면 좋은 마켓이라고 생각됩니다. 원플래닛은 원래 테라 기반으로 잘 나가던 NFT 마켓이었습니다. 과거 검증된 프로젝트만 입점을 시키는 등 많은 투자를 유치해 많은 뉴스에서 찾아볼 수 있었지만 테라 몰락 이후 계속 테라 루나에 있을 수 없어 올해 오월 폴리곤과 파트너십을 맺으며 폴리곤과 테라 디벨롭 펀드를 통해 테라 기반 프로젝트 지원 프로젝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테라 디벨롭 펀드를 통해 육십여 개 프로젝트를 폴리곤 기반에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테라 루나 사태로 길 잃은 프로젝트들을 폴리곤으로 데리고 와 프로젝트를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모든 프로젝트를 살려준 것은 당연히 아니고 원플래닛에서 선별하고 지원했습니다. migration은 구월의 베타 런칭일에 맞춰 이루어졌습니다. 폴리곤 기반으로 원플래닛이 넘어오면서 베타 서비스를 하는 중이며 테라에서 넘어온 프로젝트만 취급하지 않고 폴리곤 대표 엠투인 트레이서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베타 서비스임에도 거래가 진행되는 중이며 오픈시에서 거래하듯 동일하게 거래가 가능합니다. 컬렉션으로 들어가면 정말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리스팅되어 있습니다. 메인 화면에서 테라 기반 엔에프티들을 폴리곤으로 옮겨라는 배너가 걸려 있습니다. 테라 기반 엔에프티들 남아있는 게 있으시다면 폴리곤으로 옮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배너를 눌려보시면 migration timeline이라고 해서 타임라인에 맞춰서 migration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migration을 진행하면 추가적인 보상도 해주는 원플래닛입니다. 가스비도 지원해주며 웰컴 보너스도 주는 중입니다. 밑에 내려보시면 migration 진행할 수 있는 프로젝트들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테라에서 폴리곤으로 옮긴 원플래닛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탐구소 코탐이었습니다.